오늘은 성신여대 원서를 써볼 거예요. 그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잘 하겠습니다. 진짜로 잘 할게요. 진짜 잘 할게요. 학교생활 우수자를 써야 돼요. 제가 원래 자기주도 인재를 쓰려고 했으나 아, 이게 면접 날짜가 겹치는 바람에 저는 서비스 디자인 공학과를 쓸 겁니다. 일곱 명 뽑는 곳. <laughs> 난 또.
이 학교를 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해왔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까?
일삼
원서를 넣었습니다.
계원예술대학교? 디지털 미디어.
근데 너무 늦게 많은데?
잠깐만. 아.
나, 나, 너, 너. 야, 너무 실시간이야.
Let's go!
어? 어? 삼 위? 예비 삼 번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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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몇 번 빠져? 몇 번, 몇 얼마나 빠져? 야, 야, 근데 갈 수 있다. 근데 괜찮아. 나 근데 괜찮아. 나 근데 괜찮고. 갈 수 있어. 나 돌변도 막 갔고, 어, 갈 수 있어.
괜찮아. 어떡해.
저 괜찮아요.
야, 눌러, 눌러.
Let's go.
삼, 사, 오, 사, 오, 삼, 이, 일. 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일, 오, 삼, 일, 이. 어, 좋아, 좋아. 이. <laughs> 어? 진짜? 아니, 아니지. 어? 이? 그럴 수가 있는, 아, 잠깐만, 내가 잘못. 이, 삼, 아, 맞잖아. 저기요, 진짜 저기요. 이, 아, 맞잖아. 맞잖아! 사, 사, 오, 이, 이. 뭐야, 일, 일, 사, 삼. 어? 왜 이렇게 적었어? 사, 삼, 오, 이, <laughs> 이, 사, 삼, 사, 오, 사, 삼. 아, 맞아. 어, 이거 생각보다 잘 봤는데? 어, 어, 왜 잘 봤지? 잠깐만. 칠 번이, 칠 번이. 팔십사 점? 어, 잠깐만. 잘 봤다. 저는 왜냐면요. 어, 근데 야, 진짜 이게 진짜라고? 이거 구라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나, 나 채점 잘못했나? 아, 이거 채점이 너무 어려워. 이, 오, 일, 삼, 이, 사, 사, 삼. 잠깐만요.
십사네요? 그, 아 잠깐만 좀 진정 좀 하고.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거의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 시간을 기다렸죠. 닥치고 기다리고 어, 똥도 싸고 뭐 초콜릿도 먹고 복귀하면서 뭘 만들까, 뭐 어떤 제시어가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준비를 했어요. 근데 유전하고 균형이 나온 거예요. 아니 이게 뭔데 어쩌라고. 그래서 전 진짜 개 어이없는 <laughs> 진짜 진짜 개 어이없는 어, 아이템을 만들어가지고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면접장에 들어가자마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럴만한 게 그분이 세 시간 넘게 그 면접을 하고 그렇게 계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인, 이해할 수 있는데 이해할 수 있는데 너무 머리가 하얘지는 거야. 분위기가 좋, 좋거나 안 좋거나 그게 아니야. 분위기가 없어. 분위기가 없는 상태야. 그냥 다 싸해. 개싸해. 진짜 너무 싸해. 미쳤어 그냥. 하... 그래도 첫 번째 면접이 끝났고요. 두 번째 면접은 일주일 뒤 성신여대입니다.
두 개예요, 저게. <laughs> 자, 뭐하고 먹을까요? 초록 매실. 맛있죠? 뭐지?
분위기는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 굉장히 잘 <laughs> 굉장히 잘 해주신 것 같다. 어, 예. 도착했어요!
파이팅. 다 보고 전화해.
아, 귀찮아. 바이. 야. 어? 어?
물.
어. Bye. Let's go. 엥? 오! 미친 뭐야? 어?
난 떨려.
<laughs> 조연나. 오?
오라면 있다는 건데.
합격자야. 어, 이렇게 하니까 마치 마치 서울 캠퍼스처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지금 가망 없는 거. 어, 어, 어. <laughs> 가망 없는 거. Let's go.
백육십칠 번.
어, 이거 생각보다. 아, 이건 안 붙었을 것
이거 면접 전형이야. 이건 붙겠지. 무조건 붙었을 것 같아. 이거 붙었을 것 같아. 면접 전형
아, 근데 안 붙어도 되고.
면접은 잘하잖아.
면접은 붙지.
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구 누구 누구?
예요.
감사합니다. 예.
어제도 붙고 오늘도 So sad.
예.
God damn it.
세종대가 떴어요. 옆에 친구는 붙었는데.
어떡하죠?
야야야.
잠깐만. 해봤자 일 번.
누를까?
덤덤하게.
어, 덤덤. 덤덤. 그냥 왜 쿨?
God damn it.
누가 물었지 넌 뭐 때문에 설레? 그런데 왜 빨리 결정을 못해? 엄마 걱정이라면서 넌 겁내. 겁쟁이나 하는 변명을 또 해. 그냥 미친 척하고 계속해. 들을 때까지 진짜 미쳤네. 지금 가족들이 내게 던져대는 몰매는 아주 잠깐만 아프면 돼. 깊은 인상을 쓰고 마이크 앞으로 반복이 답이라며 다시 앞으로. 난 감으로는 안 되니까 다시 앞으로 또 멈춤 삭제 다시 앞으로. 지금 끝내버린다면 그냥 끝. 앞으로 돌려버린다면 다시. 지금 끝내버린다면 그냥 끝. 앞으로 돌려버린다면 다시. 어.
익숙해졌어 나. 그래서 그리워 다 그 모습도 나야. 생각이 앞으로 걸어가 어떻게 변해가던 그 모습도 나야.
Thank you. Hi, my name is Logo. 감사합니다. Can you put your hands up like this? Okay, let's go. 내 주위엔 변하는 것들뿐. 영원히 스무 살일 줄 알았던 나 역시 칠 년 만에 만난 친구의 말투는 시간이 흘렀다는 걸 사실로 바꿨지. 눈치를 조금 보는 듯해. 늦은 나이 군대 갈 시간이 오는 듯해. 엉덩이가 뜨뜻해졌지. 반대로 패기는 집 현관 밖에서 차갑게 오는 듯해. Yeah, 모자를 벗었지. 묘하게 달라진 함성. 머리도 노랗게 처음으로 취해봤던 각도. 집이 제일 편하다 말하는 나의 사정도 이전에 나와 많이 달라져 있다고. 어. 이런 내가 어색해. 그래서 천천히 돌려버릴 거야 다시 앞으로. 내 목소리에 집중해줄 수 있다면 기꺼이 돌려버릴 거야 다시 앞으로. 어.
익숙해졌어 나. 그래서 그리워 다 그 모습도 나야. 생각이 나 앞으로 걸어가 어떻게 변해가던 그 모습도 나야. 솔직히 돌아가고파.
오늘도 어제가 되니까.
아무것도 모르던 그게 나.
지금도 남아있을 거니까.
솔직히 돌아가고파.
오늘도 어제가 되니까.
아무것도 모르던 그게 나.
전부 다 남아있을 거니까.
Oh yeah. Oh, hey. Mm, ah, oh yeah.
뚜루룸.